되나? 오, 되는군. 오케이. 오늘은 15분 남았는데, 팀플을 하다가 이걸 가지고 뭔가 이제 제 방식대로 따로 하고 싶어졌어요. 그러면 팀플은 팀플인 거고, 이 Game of Life가 굉장히 유명하다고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Game of Life가 이제 좀 되게 geek한 게임인데, 이를테면 이렇게 해놨을 때 이쪽 칸은 인근 셀이 3개여서 이제 생성 조건이 맞아서 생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쪽 셀은 주변에 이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인구수가 적어서 죽어요. 이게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깜빡깜빡. 그리고 이제 이를테면은 이거 왜 이렇게 느려? applet 버전, 아 뭐지? 웹 버전, JS 버전 좀 그러네. 이거 같은 경우에 가운데 얘는 죽어요. 왜냐면 overpopulation이기 때문에. 그래서 next를 눌러보면 네, 이렇게 되죠. 뭐 이런 식인데, 이거 가지고 이 Game of Life 가지고 이제 geek해서 이제 막 뭔가 만들 수도 있고, 스페이스 이거 돌려보면 이렇게 가죠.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어요. 되게 컴공, 진성 컴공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게임인데, 시간이 없는데 서론이 길었고, 이 코드가 이 원 저자가 아마 JavaScript로 먼저 짠 것 같은데 자바로 만들어 놓은 버전이 있어요. 이거 AWT를 쓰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개조를 하는 걸 이제 확장하는 거에 대한 좋은 샘플이어서 이걸 가지고 뭔가를 해볼 겁니다. 잠깐만요. SSH 쓰는 걸로 해서 카피, 그리고 이렇게. 뭐 잠깐 노출된다고 크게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 팀플 프로젝트인데 급하게 하느라고 열어버렸어요. <clears throat> 어이구. 아, 실수가 많네. 아, 뭐야, 왜 안 돼? <clears throat> 빨리 해라.
이건 팀플 프로젝트인데 다행히 코드는 안 나왔네요. 코드 나올까봐 실수할까봐 이제 막 어버버 했던 건데. 자, 새로 엽시다. 새로 new, 네, version control git 그래서 v 하면 잠깐만요. 이건 아무래도 안 좋은 것 같아. 일단 포크를 하고요. 내 걸로 포크를 한 거에 git으로 합시다. 원저자 거로 하면은 이제 pull request 만드는 게 좀 달라져요. 그리고 이제 네, 됐는지 확인하고 놓고 this window. 시간이 없기 때문에 10분 남았어요. 제 목표 시간은 10분 안에 이번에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10분 안에 코드를 굉장히 빨리 변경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 편은 이제 혹시 누군가가 만들어 달라고 하면 할게요. 지금 아니면은 이제 기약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굉장히 바쁜 사람이 되어버려서 솔직히 지금 이것도 그래서 15분만 하자라고 마음먹고 하는 거거든요. 이 코드가 보시면 SDK 오케이. 여러분 IntelliJ를 찬양하셔야 합니다. IntelliJ가 이제 알아서 프로젝트 구조를 분석을 해서 이제 실행 configuration 이런 것도 다 해줘요. 너무 편해요. 코드를 접어서 보면 뭐라? 아하, 잠시만요. 그냥 하니까 되던데요 라고 했던 게 어떻게 되지? 프로젝트 세팅 들어가면 모듈 소스 이렇게 하면 나오려나? Indexing을 하죠? 네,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고작 하나 잡아줬는데 알아서 자바 메인 찾아가지고 실행 가능하게 됐어요. 요걸 누르시면 뭐야? 아웃풋이 안 잡혀 있다네요. 잠시만요. 이거 아까는 그냥 됐는데.
이럴 땐 이렇게 하시면 뭔가 IntelliJ가 기대대로 안 움직일 때는 저게 최고예요. Invalid cache and restart. 지금 디스코드도 켜놓고 OBS도 켜놓고 그래서 그런지 좀 시간이 걸리네요. 어, 됐다. 말하자마자. 뭐야, plugin이에요? Git ignore는 아무래도 상관없고요. Indexing을 하죠. Indexing 다 되고 나서 얘기를 합시다. 시간이 점점 없어요. 일단 뭘 할 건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이거였나? 아, next. 이 Game of Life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3칸 이상이면 이제 살고 뭐 몇 칸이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인접셀이 좀 칸이 많아지면 overpopulation으로 죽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이게 그게 로직이고 나머지는 이제 그걸 하기 위해 따라오는 뭐 예를 들면 클릭하면 셀이 배정이 된다든지 다시 클릭하면 없어진다든지 그런 건 다 그 규칙 하나를 위해서 만드는 거니까요. 그래서 next generation 때 셀이 적냐 많냐, 너무 적냐 적당하냐 너무 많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행동이 바뀌는 거죠. 그거를 판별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걸 고치고 싶어요. 이 코드를. 그러니까 지금은 실습 예제가 Game of Life 이 게임인데 이거는 만약에 그냥 예를 들면 여러분이 뭘 예로 들 수 있을까요? 예시를 들 만한 게 없네. 아, 생각났다. 별로 안 와닿을 수도 있는데 아, 딱 전 지금 자바 프로젝트 유명한 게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차마 말을 못 드리니까 이제 JavaScript 쪽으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React Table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이거가 너무 편리한데 왜냐면 얘가 안 이쁘지만, 그니까 안 이쁘지만 약간 Bootstrap 같은 거예요. Bootstrap 안 이쁜데 그거 나름 잘 만지면 또 이쁘게 만들 수도 있으면서 적어도 이제 빨리 만들 수 있다는 장점과 그래도 내가 만든 것보다는 그나마 낫지라는 그런 점이 있어서 각설하고 React Table이라는 오픈소스가 있는데 걔는 되게 뭐 사용하기가 편해요. 근데 아쉬운 건 그 옆에 위젯을 달기가 너무 힘들게 생겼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그래서 그거에 이제 제 component에 확장을 하고 막 그렇게 쓰는데 그냥 애초에 그 프로젝트 자체에 기여를 해버리고 싶다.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그 과감히 마음을 먹고 코드를 이제 clone을 해서 마개조를 해요. 아, 마음에 들어요. 내 마음껏 써요. 근데 React Table 쪽에서 뭔가 이제 대단한 패치를 했어요. 막 버그도 엄청나게 많이 잡고. 그 좋은 거는 가져와야죠. 이제 그 pull을 땡깁니다. 자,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코드를 작성을 하면 거기서 conflict이 엄청나게 많이 나서 합치는 걸 포기하게 돼요. 지금 이 방송에서 이제 15분짜리 방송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원래는 사실 이걸 먼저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제 너무 오랜만이어서 뒤에 얘기하는데 rebase를 대비해서 코드를 수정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될 거라고 믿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죠. 아, 아웃풋. 아, 모듈에 아웃풋이 안 잡혀있대요. 아무데나 잡아주죠. 이러면 되나? 아무렇게나 해봅시다. 일단 이거 도는 게 중요하니까요. 일단 먼저 도는지를 확인해야겠죠? 어허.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믹스 이거 뭐지? 아까는 잘 됐는데. 어? 야, 이럴 수가.
아, 왜 이런 데 잡히냐. 다시 한번. 뭐야, 또 없어졌네? 뭐지? 아, 접어야 되나? 2분 안에 해결하면은 5분 동안, 코드 자체 바꾸는 거는 정말 5분도 안 걸릴 일이거든요. 이거였나? 됐다. 30분 됐는데. 자, 웹 버전보다 이게 드래그가 돼서 좋은 그런, 이게, 네, 작동하는 게 보이시죠? 5분 안에, 5분만 더 하고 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걸 보면은, 원적자가 자바스크립트로 먼저 짠 다음에 다 자바로 porting해 놓은 버전인 것 같아요. 코드 스타일을 보면은 전혀 자바 같지가 않아요. 약간 C 쓰다가 만 것 같기도 하고, 뭐 구현이 덜 된 것도 있기도 하고, 뭐 그냥 딱 어떤 느낌이냐면 원래 있던 코드를 AWT 배우고 거기에 우겨넣은 맞춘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무엇을 할 거냐? 아까 next 근처에서 주절주절 거렸죠? 어디 있냐, 이건데, 여기에 next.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가 이제 그 다음 이 Game of Life는 사냐 죽냐 이거 따지는 건데, 여기 보면은 이제 죽고 새로 살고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죠. 이걸 고칠 겁니다. 일단 그 전에 할 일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를 상속하는 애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원본을 안 건드리고 행동을 바꾸고 싶어요. 그러려면 create subclass, 네. 네, 그냥 일단 추천해주는 impl 이 이름 그대로 하죠. 그리고 넣으라고 하고요. 자, 그래놓고 하고 싶은 게 아까 override next, 네, next 얘를 내용을 바꾸는 거였으니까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붙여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얘는 하는 일이 없죠. 실질적으로 얘는 하는 일이 없어요. 왜냐면 슈퍼를 부르는 것 대신에 코드를 그대로 복사를 해온 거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이제 generation 같은 경우에 private여서 이제 상속 클래스에서 볼 수도 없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일단 먼저 해결을 합시다. 그래서 find source. 자, 요게 원본 코드예요. 이 아래에서 private, 네, 이거를 전부 protected로 바꿀 거예요. 그 전에 확인을 해보면 네, 전부 선언문 맞죠? 네, 전부 선언문인데 선언문 private를 전부 다 protected로 replace all, 아, all files 할걸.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로 오면 네, 이 노란 줄은 코드가 똑같아서 있는 그 코드 중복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없죠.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원본 코드를 다 상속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왜냐면 다 protected이기 때문이죠. 최소 protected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이걸로 어떻게 바꿀 건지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2분 안에. 자, next를 바꾸면 이게 행동이 변하게 됩니다. 이를테면 우리 지금 죽지도 않고 그리고 새로 태어나지도 않는 게임으로 바꿔버릴 거예요. 아무것도 안 일어나겠죠? 하지만 바꾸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래 놓고 이 녀석을 찾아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서 할당하죠? 얘를 impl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다시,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하는 게 낫겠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타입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상속해서 쓰는 거잖아요. 아, 못 찾겠다. 다시 하나 더 있었는데. 아, 네, 여기 impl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자, 다시 하면 네, 다 선언이지 실제로 뭐 할당해서 한다던가 그런 건 없어요. 이제 모든 이 Game of Life grid를 쓰는 애들은 impl로 대체가 됐습니다. 새로 지정한 이 녀석으로요. 그리고 never used는 뭐야? 약간 뭔가 문제가 있나 보네요. 자, 갈아치기가 됐어요. 그래서 원본 코드에서 원래 Game of Life grid를 쓰던 애들은 지금 제가 선언한 얘로 바꿔치기 당했고요. 그리고 이 대부분의 내용은 다 결국 얘를 상속하는 거고, 제가 딱 바꾸고 싶은 부분이었던 next는 제가 hijack해서 이제 여기 죽고 살고 부분을 주석 처리를 했죠. 자, 이걸 돌려봅시다. 자, 그러면 아까 했던 웹 버전에서 했던 것처럼 얘는 깜빡여야 되고 얘는 사라져야 되죠. 그리고 hyper로 해놓고 스타트. 네, 죽지도 살지도 않기 때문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generation은 올라가죠. 이렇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rebase를 대처하는 방식이냐? 이를테면 지금은 급해서 제가 시간, 5분을 또 넘겼네. 시간을 제한을 걸고 해서 제 이렇게 주절주절하면서 횡설수설하면서 했지만 얘를 아예 막 이를테면 시간도 없어서 그렇게 한 것도 있어요. 패키지 fetch 벡터. 네, 이런 식으로 했다고 칩시다. 그러고 네, 이 grid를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어딘가 있을 텐데. 아, 여기 추가가 됐죠? 그다음에 patched Game of Life Impl, Grid Impl. 이 개발 tool이 좋은 걸 써야 되는 게 이유예요. 이런 걸 편하게 하려면 내가 신경 쓰지 않고 이게 바로바로 돼야 돼요. 약간 여기서 어떤 짓도 할 수 있냐? 심지어 이름까지 바꿔치기 할 수 있죠. 이를테면 얘는 이제 패키지가 달라졌으니까 이 이름으로 바꿔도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이걸로 바뀌고 component unit을 지우면 이렇게 하면 돼요. 실행되나? 네. 이렇게 여전히 안 바뀌는 그 스타일이죠. 자, 이걸 바꿨기 때문에 후이. 네, 이 코드 생긴 거 그대로죠. 여기 코드에서 이제 바뀐 내용은 이제 요거 patched로 하나 바뀌었다는 것 뿐입니다. 네. 요게 생겼어요. 없던 애가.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되냐? 대부분의 코드가 일단 이거 그 원래 원저작자가 이제 private로 해놨던 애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은 충돌이 나요. 충돌이 나겠죠. 이게 만약에 뭐 멤버가 추가됐다던가 이름이 바뀌었다던가. 하지만 이거는 정말 쉽게 바꿀 수 있어요. 왜냐면 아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보자마자 private는 무조건 protected로 바꿔야지. 원본 코드에 그런 게 있으면 하고 바꿔버리면 되는 거고요. 충돌이 났을 때, 합칠 때 편한 거를 말씀드립니다. 하고 이 원본에서 이제 내용이 바뀌어도 돼요. 우린 여기에 수정을 일체 안 가했기 때문에 이게 잠깐 바뀌었었지만 이젠 이 글자가 똑같으니까 이제 충돌이 아니죠. 네. 영향이 안 갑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변경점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충돌이 안 납니다. 충돌이 안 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수정을 이 patched 밑에 상속시켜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원저작자 코드에는 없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이 이제 작업해서 올리는 거에는 이게 없겠죠. 이 부분이. 당연히 충돌이 날 수가 없는 구조고요. 그래서 이제 작업할 때 rebase 때 어떻게 하지를 걱정 안 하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원본의 내용을 고치고 싶으시면 상속을 해서 이 안에서 수정을 하시고 super call을 하지 마세요. 슈퍼에 있는 코드를 복사를 해서 가져온 다음에 고치시고 슈퍼를 호출 안 하시면 됩니다. 슈퍼에 있는 코드는 뭐냐? 슈퍼에 있는 next에 대한 코드는 이거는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을 고쳐버리면은 그 git rebase 할 때 충돌이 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코드지만 남겨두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아이디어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충돌나는 이 private protected로 바꾼 이 부분은 이거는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쉽게 사람 손으로 얼마 시간 안 들이고 해결할 수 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그리고 하나 단점. 만약에 원 저작자가 엄청나게 과격한 변경을 해서 이제 동작이 달라질 수 있어요. 원래 이제 Game of Life 동작이 우리 기대대로 안 되겠죠. 그 code complete는 거의 안 나는데 동작이 기대대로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unit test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싶은 얘기였고요. 갑자기 팀플 하다가 떠올랐는데 뭔가 번뜩이는 아이디어여서 영상으로 안 남기면 조금 후회할 것 같아서 부랴부랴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끊을게요. 안녕.